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작비입니다.
미르카르, 자크, 프리카지코.
아, 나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와.
나도.
오늘도 저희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 오늘도 먹방 여행을 하러 왔습니다.
오, 먹방.
제가 지금 대전에 와 있는데 대전광역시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 대전에 왔습니다.
아, 무슨 아침부터 대전이야. 가는 사람 깨워서 대전으로 데리고 와?
대전에 굉장히 맛있는 물고기가 있대요. 생선.
오,
엄청나게 커다란 생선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형님한테 직접 생선 사가지고 오늘 회를 한번 떠드리려고 왔습니다.
오. 또 무슨 개짓거리라려고 염병을 할 준비하고 계신가요?
너무 좋아요. 아우, 입이 안 풀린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지금 물고기를 한번 사보러
오보르?
어쨌든 지금 물고기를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왜 저래?
너무 좋아.
물고기 물고기 야,
물에 사는 고기, 나는 고기라면 다 좋아 좋아.
물에 사는 고기는 물고기, 산에 사는 고기는 산고기.
요, 요.
얘는 그냥 고기 덩어리, 비계 덩어리.
그런 개새끼.
형님, 아가들도 많이 보는 채널인데 욕 좀 쓰지 마십시오. 욕을 왜 그렇게 말렸습니까?
욕 안 했는데요?
저 언제 철들까? 23살인데.
철을 들어?
철.
철 들었어.
와, 작비 철 들었다.
<laughs> 작비는 24살.
짜잔, 황금 어장식품 대왕 잉어빵.
대박이다. 대왕 잉어빵이야. 정말 신기한걸? 역시 물고기 회 사준다던 새끼 대전 데리고 오더니 2시간 동안 데리고 와가지고는 역시 잉어빵. 역시 똑똑해 우리. 어이구, 역시 우리 100만 유튜버 너무 귀여워.
미르카르, 자크, 프리카지코. 조코마트, 마토마트, 슈크리엠 마트, 피자 마트, 스카가 지코,ケマシッタイカ、ミルカルハンボンダウ、フーリカコ、パサック、クオームーロン、カクルマット、インジヨング。
제가 이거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회 사 먹는 거보다 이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회보다 맛있습니까?
<laughs> 회보다 맛있을 것 같습니다.
회보다 달아요? 훨씬 달죠.
<laughs> 드디어 나옵니다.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우와, 표정이 살아있다. <laughs> 귀엽게 귀엽게 생겼어. 나 형 닮았는데?
어제는 이렇게 안 나왔는데?
<laughs> 약간 형 닮았는데 이거?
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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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
두루루루.
뚜루루루 뚜뚜뚜뚜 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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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야야야야, 신나게 야. 요 황금 잉어빵 삼촌이 맛있게 구워주신 총 66cm 그냥 붕어빵 30배의 양이 들어있다고 대충 들었는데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요 잉어로 말씀드리자면 대전에서만 구할 수 있는 초대형 잉어빵으로서 총 4가지 맛, 피자 맛, 슈크림 맛, 단팥 맛, 초콜릿 맛, 이렇게 총 4가지 맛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25,000원. 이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대가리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가리 부분에 피자 맛이 나네요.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우와!
피자 맛이 간이 강하지 않고 담백하네요, 되게.
맛있다.
이게 지금 식었거든요. 가져오면서 식었는데 식었는데도 맛있는 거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시면은 이제 피자를 다 먹으니까 요 가운데 사이에서 팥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팥에다가 견과류를 딱딱딱 뿌려줬어요. 하루 야채 그런 거 있잖아요. 하루 견과.
아, 하루 견과.
그런 것들을 다다닥 뿌려줘가지고 굉장히 달콤하고 고소하고 맛있고 기모티한 그런 느낌. 형님 먼저 한 입 드셔보시죠. 어? 와, 방금 이제 피자를 먹다가 이제 팥을 들어간 부분을 먹었는데 이래서 붕어에 팥을 넣구나. 기본 팥 앙금에도 굉장히 충실한 맛이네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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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생. 잠깐만, 잠깐만. 이러지 말자.
팥을 먹고 나면은 이 부분에서 슈크림이 나오기 시작해요. 형님, 네, 형님한테 한두 번 나갑니까? 슈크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슈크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잠시만요.
아니마.
응? 아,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아, 근데 이건 진짜 뭐 하나 빼뜨릴 수가 없어요. 슈크림도 맛있고 피자도 맛있고 팥도 맛있고 이제 초코 한 개가 남았거든요. 초코 나올 때까지 한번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독하게 먹었나?
딱 가만히 있어라. 나 얼굴 딱 쓸 거다. 아, 형! 제가 사장님한테 들은 특별 정보가 있는데 요 꼬리 쪽 끝부분에 이제 초콜릿이 있답니다. 여러분 약간 초코소라빵 좋아하시나요? 초코소라빵? 초코소라빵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좀 더 담백한 초코소라빵.
아, 초코소라빵! 와.
형 근데 붕어빵이 왜 붕어빵인 줄 알아? 이 밀가루 반죽 풀을 만들 때 진짜 붕어를 갈아 넣어.
어?
이 풀을 만들 때 진짜 붕어를 10마리 정도를 이렇게 막 맷돌에 갈아서 넣어.
아, 진짜로?
그 육수를.
안 믿어?
아, 진짜라니까?
아, 진짜?
네이버 찾아봐.
까?
<laughs> 어쨌든 오늘은 대전 황금어장식품에서만 판다는 25,000원짜리 대왕 잉어빵을 한번 먹어봤는데 팥이면 팥, 피자면 피자, 슈크림이면 슈크림, 초코면 초코, 이 모든 네 가지 맛이 너무나 붕어빵과 잘 어울려서 완전 스무스하고 미끄럽고 매끄럽고 새끈하고 빠끈하고 부드럽고 사랑스럽고 너무나도 좋고 화끈한 그런 환상의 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처럼.